안녕하십니까. 국회 공무원 출신으로 사회적협동조합 설립 업무를 전문으로 컨설팅하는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사회적협동조합 이런 분들께 꼭 추천드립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는 특히 복지 분야, 돌봄 분야에서 민간 사업체를 운영하시거나 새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사회적협동조합 설립을 많이 하세요. 사회적협동조합이 지자체로부터 선정되기도 쉽고 유리하고 몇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사회적협동조합을 많이들 선호들 하세요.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사회적협동조합은 한마디로 수익보다 사회적 가치를 우선하는 협동조합이에요. 이론이라고 할 수 있죠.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교육부, 환경부 같은 중앙정부로부터 인가를 받아요. 그런데 이 사회적 가치를 우선한다고 해서 소위 좋은 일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어가면서 공익적 사업을 하라는 의미예요. 수익사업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당연히 사회적 협동조합도 수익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첫째, 복지나 돌봄 같은 사업을 하시거나 시작하고 싶은 대표님, 노인복지, 장애인 돌봄, 아동방과후 프로그램 등 복지사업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고 싶으시다면 사회적 협동조합이 가장 좋아요. 특히 지자체 위탁사업이나 보조금 지원사업에 참여하기 상당히 유리해요. 두 번째, 지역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시민단체나 협회, 지역 내 환경 문제라든지 청소년 교육, 문화예술 같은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면 법인격과 공익성을 동시에 갖춘 사회적 협동조합이 큰 신뢰를 주겠죠. 세 번째, 지자체, 그러니까 시청이나 구청으로부터 위탁사업을 받고 싶은 분들. 지자체가 여러 가지 복지사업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업을 수행하는데 스스로 그 사업을 할 수 없으니까 외부에 위탁을 주거든요. 그런데 이 외부의 위탁기관을 선정할 때 이런 공익성이라든지 투명성 이런 것을 중요하게 봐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공익성이나 투명성을 갖춘 법인이라고 보기 때문에 지자체 협력 파트너로서는 최적이에요. 마지막으로 어떤 공익적 가치와 수익을 함께 추구하는 기업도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사업을 추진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 지역 농가와 협력해서 제품을 만든다거나 취약계층에게 일자리를 제공한다거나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사업도 함께 키우고 싶은 기업, 또 교육이나 문화사업을 통해 사회에 기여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 기업. 예를 들자면 청소년 관련 사업이 있을 수 있고요. 문화예술 교육사업, 지역 문화축제, 평생교육사업 등 여러 가지 사업이 있을 수 있겠죠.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저희가 도와드리는 절차를 기준으로 보면 한 5단계 정도 되는데요. 먼저 상담을 해야 되겠죠. 상담을 통해서 어떤 중앙정부로부터 인가를 받아야 되는지를 결정해야 돼요. 예를 들어 복지사업이면 보건복지부가 될 것이고, 교육사업이면 교육부, 환경과 관련됐다라고 하면 환경부, 취업과 관련됐다라고 하면 고용노동부가 되겠죠. 두 번째, 사업계획서 작성이에요. 인가 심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전문성이나 경험이 있으면 제대로 만들 수 있겠죠. 세 번째 절차는 인가 신청 및 심사 대응이에요. 경험 있는 전문가의 대응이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인가를 받으면 등기소에 설립 등기를 하고 세무서에서 고유번호증을 받으면 실질적으로는 끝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마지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공익법인 지정을 받으면 좋죠. 우리 사회적협동조합에 기부하신 분들께 세액공제가 가능한 영수증을 발행하면 기부를 하시는 분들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고 기부를 한 만큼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또 우리 조합에는 재정적으로 보탬이 되기 때문에 법인 지정까지 함께 한다면 사회적 협동조합으로서는 최적의 틀을 갖추는 거예요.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은 어느 분야든 시작 단계에서 방향을 잘 잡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인가도 쉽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어요. 사회적 협동조합 설립을 고민 중이시라면 국회 공무원 출신의 경험과 어떤 수백 건의 인가 경험을 가진 저희 사무소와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